여러분, 오늘은 반지를 이용하여 각자의 운을 살리는 방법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이 부분은 건강운, 재물운, 성취운, 자식운을 모두 말하는 부분이라서 내용이 참 많습니다. 네, 하여 오늘은 금반지에 관한 이야기만 해드리도록 할게요. 물론 은반지와 여타 다른 반지에 관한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우리 조상님들은 금은 자신의 기운을 보하는 보석, 자신의 기운을 상승시키는 보석이라고 하셔서 늘 착용을 하셨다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금은 목걸이든 팔찌든 반지든 그 어느 것이든 상대적으로 왜소하신 분, 또 상대적으로 기력이 약해지는 중년 이후의 분들에게는 최고의 보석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젊은 사람들이나 상대적으로 체격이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금보다는 은, 또한 순수 황금보다는 백금이나 화이트 골드 계열의 목걸이, 반지, 팔찌 이런 것들을 착용하시는 것이 더 좋으시겠죠. 네, 우리 몸과 보석이 중화가 이루어지니 그 보석의 모든 기운이 다 발휘될 수 있기에 그러한 것입니다. 자, 여러분, 집안의 번영을 원하신다면 어느 손가락에 반지를 착용하시는 것이 좋으실까요? 그럼 건강을 위해서라면 또한 어느 손가락에 반지를 착용하시는 것이 좋으실까요? 그럼 자녀와의 융화 또 안정을 얻으시려면 어느 손가락에 반지를 착용하는 것이 좋으실까요? 그럼 이제 금반지로 이를 모두 해결할 수 있는 수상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수상론에서는 분명히 남녀를 구분하고 있으며 또한 젊은이와 노인을 구분하고 있으며 또한 왼손과 오른손을 구분하여 금반지와 은반지를 착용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질문 많으시던데요. 여러분 분명 아셔야 할 것은 이 반지를 착용하는 손은 주로 사용하지 않는 손, 즉 오른손잡이의 경우 왼손에 착용하는 것이 기본이며 왼손잡이의 경우 오른손에 착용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물론 특별히 예외가 되는 부분은 있을 수 있으나 오늘 알려드리는 부분은 모든 경우가 이를 따르고 있다는 점 명심하시고 오늘의 이야기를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가 건강운을 살리고자 할 때입니다. 여러분, 과거에 우리 조상님들은 이 손은 인체의 축소판이라고 하셔서 이 손가락의 변형된 모습이나 혈액순환의 정도, 그 길이, 그 모양 등으로 각 해당 부위의 장기의 이상 유무를 판단하였으며 또한 이는 현대 한의학에서도 모두 차용하고 있는 부분이며 이곳 혈자리에 침을 놓아 해당 부위의 건강에 도움을 주고 있는 것은 현대 수지침이나 현대 한의학에서도 모두 차용하고 있는 것임은 여러분들 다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늘 해당 부위에 이상이 있을 때마다 침을 놓을 수는 없는 노릇이라 아주 간단한 금반지의 착용만으로도 해당 부위의 기운을 보호하고 그 해당 부위의 기운이 안정화되도록 할 수 있다고 우리 수상론에서는 분명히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은 어느 분이시든 상대적으로 약한 부위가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네, 1번 간이 약하셔서 늘 피로를 달고 다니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며, 2번 심장이 약하셔서 자주 놀라시거나 혈액순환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도 있을 것이며, 3번 위장이 약하셔서 늘 소화가 안 되시거나 자주 체하시거나 음식물을 많이 드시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이며, 4번 폐나 기관지 부분이 유독 약하셔서 감기나 호흡기 질환을 달고 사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며, 마지막으로 5번 신장이 약하셔서 손발이 자주 붓거나 화장실에 너무 자주 다니시는 분, 또한 얼굴이 자주 붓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물론 이를 사상체질이라고 하여서 전문적으로 논하기도 하지만요, 여러분은 이를 다 아시는 전문가가 아니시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네, 여러분의 평소의 증상들을 말이에요. 만약 1번에 해당되시는 분, 간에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시는 분이시라면 엄지손가락에 금반지를 착용하시도록 하십시오. 물론 엄지손가락은 아주 굵죠. 이러니 아주 가는 실반지를 착용하셔서 이 기운의 중화를 이루어주면 너무나도 좋다는 거예요. 다음으로 2번, 즉 심장이 약하시다고 생각이 되신다면 두 번째 손가락, 즉 검지손가락에 금반지를 착용하시면 참 좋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역시 아주 가는 실반지를 착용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다음으로 3번 위장이 약하다고 생각이 되신다면 세 번째 손가락, 즉 중지손가락에 금반지를 착용하시면 좋습니다. 물론 이 역시 실반지를 착용하면 더욱 좋습니다. 다음으로 4번 폐나 기관지가 약하다고 생각이 되신다면 네 번째 손가락, 즉 약지손가락에 금반지를 착용하시면 너무나도 좋습니다. 네, 하지만 여러분, 이 네 번째 손가락은 누구나 가장 약한 손가락입니다. 맞습니다. 이 네 번째 손가락은 자주 사용하는 손가락이 아니라서 근육이 거의 없다는 것이죠. 하여 이곳은 실반지가 아닌 조금 굵은 금반지를 착용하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5번 신장이 약하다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은 다섯 번째 손가락, 즉 새끼손가락에 금반지를 조금 굵은 것으로 착용하시면 너무나도 좋다는 거예요. 네, 이렇게 금반지를 착용하시면 해당 기운들이 다 보함을 받아서 여러분의 평소의 증상들을 완화시키는데 너무나도 큰 도움이 된다고 우리 수상론에서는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이제 재물운의 상승을 위한 반지 착용법입니다. 여러분, 건강적인 도움이 아니라 집안의 재물운의 상승을 위하여 반지를 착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배우자 또 배우자가 될 사람이 반지를 선물해 주는 것이 원칙입니다. 내 스스로 한 반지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거 꼭 아셔야 한다는 것이죠. 물론 재물운의 상승을 위해서 하는 반지는 실반지이든 굵은 반지이든 상관이 없으며, 또한 보석틀이 있든 보석이 박혀있든 이런 것들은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다만 꼭 하셔야 할 것, 반지 안쪽에 두 분의 이니셜을 새기셔도 되고 두 분의 염원을 새기셔도 됩니다. 물론 이것은 꼭 하셔야 합니다. 네, 이렇게 하셔서 화합과 단결을 의미하는 손가락인 네 번째 손가락, 즉 약지에 이 반지를 끼우시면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십니까? 여러분의 손가락 각각마다 다 그 의미가 따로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네, 하여 여러분 아시지만 이런 말도 하죠. 두 번째 손가락과 네 번째 손가락의 길이를 비교해서 어느 손가락이 더 기냐라는 것으로 남성 호르몬이 더 많이 분비되느냐 여성 호르몬이 더 많이 분비되느냐를 측정하기도 하고요. 또한 바람기가 있느냐 없느냐를 판단하기도 하고요. 또한 사업 성취운이 있느냐 없느냐를 판단하기도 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네, 이는 현대에도 거의 증명된 말로 모든 심리학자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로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이야기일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 네 번째 손가락, 즉 약지는 다른 모든 손가락의 근육과 연결이 되어 있으며 이 손가락의 움직임으로 다른 손가락의 움직임도 좌우하는 화합과 단결을 의미하는 손가락이라는 거예요. 물론 서양에서도 결혼식을 할 때 이 손가락에 반지를 끼워줌으로써 이제 결합된, 이제 두 몸이 한 몸이 되었다라는 징표로 사용이 되기도 하죠. 네, 맞습니다. 이 네 번째 손가락, 즉 약지 손가락이 여러분의 재물운과 번영운을 상징하는 것이라고 우리 수상론에서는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여러분 집안에 번영을 얻고 싶으시거든 집안에 재물이 넘치는 그런 가정으로 만들고 싶으시다면 반드시 이 네 번째 손가락에 금반지를 끼우십시오. 물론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배우자가 선물해 주어야 하며 두 분의 이니셜이나 염원을 새겨서 말이죠. 네, 이것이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목걸이의 펜던트의 역할, 즉 반지에서는 보석틀이나 보석의 역할을 하는 것이며 늘 이 약지 손가락에 모인 기운들이 중화되도록 만들어서 여러분의 재물운이 끝없이 상승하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네, 이것이 우리 수상론에 나와 있는 재물운 상승 비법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내용이 너무 길다 보니까 가정의 행복운과 자녀들의 안정 성취를 이루어질 반지 착용법에 관해서는 이야기를 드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네, 이는 다음 시간에 꼭 다시 알려드리기로 하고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